16절 말씀부터 마지막 절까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민족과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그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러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50의인 중에 5명이 부족하다면 그 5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을 멸하시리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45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아뢰어 이르되 거기서 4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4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옵소서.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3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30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거기서 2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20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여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 땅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사건, 그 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이 아브라함이 그 소돔과 고모라 땅에 있는 그 사실은 롯 가정을 생각해서, 조카 가정을 생각해서 오늘 하나님 앞에 중보 기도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먼저 16절 17절 말씀에 보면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사람들이 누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예, 이제 19장에 보면 천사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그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들이었고, 그들이 이제 소돔과 고모라 땅에 롯을 구출해내고 그 땅의 심판을 하나님께 아뢰기 위해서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을 살피러 내려간 그들이 바로 이 천사들이고, 아브라함이 그들을 전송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이 부지불식간에 천사를 대접했다 이렇게 나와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천사를 대접했다 이렇게 이야기 나오는데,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천사들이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우리의 일을 돕게 하시기도 하시지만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또 이뤄내는 일들을 또 그 천사들이 하나님의 부르시는 종으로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다 전송하고 그들을 마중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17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당신의 일을 행하심에 있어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깨닫게 하시고 알려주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심판을 하시기 전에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알려주신다는 사실을 또 여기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보면 마지막 날의 심판도 갑자기 일어나지 못한다. 그러니까 도적같이 임하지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빛의 자녀들에게 알려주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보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심판이 하나님이 이 땅에 심판을 임할 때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주님이 오실 그 사인, 나팔 소리를 들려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심판이 가까이 왔다는 사실들을 또한 당신의 자녀들에게 알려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하려는 뜻을 숨기지 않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한 18절 보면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주변을, 세상을 축복하십니다. 우리가 왜 세상의 빛과 소금이냐? 세상에 어둠을 내어 쫓고 세상에 빛을 비춤으로 사람들이 자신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하고 무엇이 생명의 길인가, 무엇이 축복인가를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 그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안식교회 성도들이 세상에서 이러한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거죠. 우리로 말미암아 세상이 빛을 보고 세상이 맛을 보고 세상이 복을 받는 이 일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이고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세요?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신다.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에게 축복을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는 자들에게 먹을 것을, 마실 것을, 입을 것을 더하여 주십니다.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시고 그들을 강대하게 하십니다.
19, 2절에 보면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룬다. 무슨 말을 하셨죠? 바로 18절에 있죠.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고 축복의 근원이 되게 하신다. 이것을 이루게 하시려고 어떻게 하세요? 그 자식과 권속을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여호와의 도를 지켜 그의 공도를 행하는 삶을 통하여 약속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괜히 우리를 택한 것이 아닙니다. 괜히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괜히 그곳에 나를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괜히 나를 그곳에 세우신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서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공도를 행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그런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도를 지키고 하나님의 공도를 행하게 되느냐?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지키고 그 복음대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를 택하신 뜻을 이루어 나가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안심교회 성도들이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복음을 지켜 행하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축복과 은혜들이 우리의 삶의 곳곳에서 응답되어지고 이루어지는 강대한 나라가 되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지고 우리로 말미암아 우리 주변 사람들이 복을 받는 이런 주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